1951년 미국 플로리다주 한 마을에서 벌어진 끔찍한 사건. 67세 메리 리저 부인이 갑자기 한 줌의 재로 발견된 믿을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났다.
재로 발견이 됐다고?
누가 불을 질렀나?
거구였던 그녀는 단 4kg의 재를 남기며 흔적도 없이 사라졌는데, 이보다 더 미스터리한 것은 오로지 그녀만 불에 탔으며 집안 가구나 주변에선 화재의 흔적을 전혀 발견할 수 없었다는 것이다. 이 사건은 수많은 의문점만 남긴 채 미제 사건으로 남았는데, 사람들은 어느 날 갑자기 몸에 불이 붙어 사라진 그녀를 재의 여인이라고 불렀다. 우리는 이런 현상을 자연발화라 하는데, 자연발화는 물질이 외부 요인 없이 스스로 온도가 올라가 발화점을 넘어 연소하는 현상을 말한다. 특히 인체 자연발화는 뚜렷한 외부 발화 원인 없이 인체가 불에 타는 현상을 일컫는데,
그럴 수가 있나?
1964년 영국. 평소 거동이 불편해 앉아서 생활했던 헬렌 코누이 부인. 어느 날 그녀의 심부름 때문에 손녀는 잠시 집을 비웠고, 돌아온 손녀가 목격한 끔찍한 광경. 할머니의 방 안은 불길에 휩싸여 연기로 가득했는데, 불에 타고 있었던 건 바로 손녀의 할머니, 헬렌 코누이 부인이었다. 소방관들은 3분 만에 현장에 도착했지만 그녀는 두 다리만 남긴 채 모두 타버려 재가 되었고, 잿가루 속에는 그녀가 손목에 차고 있던 팔찌만 남았을 뿐 집안 어디에서도 화재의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다. 더욱 신기한 점은 부인 근처에 있던 TV만 녹았을 뿐 옆에 있던 인형은 전혀 타지 않았다는 것. 또 하나의 미스터리한 점은 바로 시간. 보통 인체가 연소되려면 약 2시간이 소요된다는데, 그러나 헬렌 코네이 부인은 단 6분 만에 재가 되었다.
6분이요?
6분 만에.
아, 6분 만에 사람이 재가 된다.
6분은 진짜 그냥 순식간에 녹아 내렸다는 얘긴데.
이게 가능한 건가요, 지금?
맞아요.
원래는 두세 시간이 걸리는데 인체가 연소가 되는데.
어떻게 6분 만에 사람의 몸이 재가 될 수 있었을까? 여기서 끝이 아니다. 1974년 미국 조지아주에는 인체 자연 발화를 겪고도 살아남은 사람이 있었는데,
재가 됐는데 다시 살아남았어요.
살아남았어요.
불사조의 사나이, 그의 이름은 잭 엔젤이었다. 여행을 다니던 중 차 안에서 깜빡 잠이 들었다 깬 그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하는데 바로 자신의 손과 팔뚝이 새까맣게 타버렸던 것이다. 그러나 그는 자는 동안 통증을 전혀 느끼지 못했다고 말했고 정밀검진을 하던 의사는 충격적인 진단을 내렸는데 바로 화상의 원인은 몸의 내부에서 시작된 불길 때문이라는 것. 결국 잭 엔젤은 불에 탄 오른팔을 절단해야만 했고 이 사건은 인체 자연 발화의 최초 공식 의학 기록으로 남게 되었다.
자, 인체 자연 발화의 원인을 좀 더 추측해 볼 수는 없을까요?
음.
인체 자연 발화를 설명하는 여러 가설이 가능한데요.
네.
제가 생각해 보고 가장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한 가설은 심지 효과.
음. 심지.
심지 효과요.
우리가 심지에다가 불을 붙이잖아요.
아. 그치.
예,
그 심지.
초 가운데 있는.
맞습니다.
사람의 몸이 심지가 되었다는 그런 뜻인가요?
사람의 몸을 양초로 비유를 해보시고요.
어.
우리가 양초에 불을 붙이려면 심지가 없이 양초 덩어리만 있을 때는 우리가 불을 붙일 수 없잖아요.
안 붙잖아. 네.
그런 것처럼 사람 몸이 이제 심지 역할을 할 수 있는 외부의 무언가, 옷이라든가 아니면 뭐 어떤 천이라든가 그런 것에 연결이 되고 사람 몸의 체지방이 계속 탈 수 있는 물질을 제공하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불이 계속 이어질 수는 있겠죠.
음. 음. 아, 그럼 점점 점점 불길이. 아.
그렇구나.
야, 그러면 뭐 옷의 재질이 약간 불에 잘 붙는 그런 재질이라든지.
그렇죠.
음.
그나마 과학자의 눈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의 신빙성이 약간이라도 있는 것은 저는 심지 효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 역시 모든 사건이 다 심지효과로 설명된다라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만약에 누가 이와 비슷한 신비한 현상을 일부러 일으키려고 마음을 먹었다라고 한다면 심지효과 이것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 정도는 생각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음.
우리 과거에 실제로 심지를 붙여가지고 사용하던 호롱불 같은 그런 등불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 안에 기름을 넣죠.
맞아요.
예전에 석유가 없을 때 무슨 기름 넣었겠습니까? 보통 무슨 뭐 고래 기름, 물개 기름 이런
네.
어.
동물성 기름을 짜가지고 거기에 넣어가지고 심지를 넣어서 붙였거든요.
네.
네.
사람 몸속에도 사실 지방질 같은 성분들이 있죠.
있으니까.
그러니까 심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무엇만 갖추어진다고 한다면 이론적으로 일어나게 할 수 있는 현상인 것은 맞는 것 같아요.
네.
어허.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제 몸이 심지가 된다고 해도 어쨌든 스스로 탈 수는 없을 것 같고.
네.
제가 소개해드릴 가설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 뭐죠?
네.
인입니다.
아.
사실 생물의 몸에서 인이란 대단히 중요한 성분입니다.
네.
그럼요.
네, 왜 중요하죠? 왜 중요하죠? 생물의 몸에서 인이? 왜 중요하죠?
중요하다 그러던데.
좀 중요하다고 선생님께서.
왜 중요하냐?
네.
우리가 뭘 음식을 먹어가지고 몸을 움직이는 것 같은 이런 활동을 하잖아요.
네.
결국에 몸에서 사용될 때는 마지막 순간에 그것이 아데노신 이인산이라는 성분으로 바뀌는 화학 반응을 하면서 사람 몸이 움직입니다.
네.
그 물질이 항상 사람 몸속에서 연료처럼 활용되고 있는 거예요.
아.
온몸에서 언제나 계속
아.
늘.
지금도.
어.
말도 안 되는 거 같지 않습니까? 이거 죽이는 겁니다. 이게 진짜 신기한 겁니다. 이거. <laughs> 진짜로. 그 정도로 모든 생물의 몸속에서 인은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고
아.
어.
항상 여러 가지 형태로 몸속에서 자꾸 바뀌면서 활용이 돼요.
어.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불이 잘 안 붙는 형태의 물질로 몸속에 다 들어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것만 갖고는 뭐 불이 저절로 난다라고 생각하기는 어려울 것 같거든요.
음.
네.
그런데 만약에 어떤 이유가 있어서 불이 잘 붙을 수 있는 다른 인화합물로 뭔가 바뀐다면 아마 거기서 불이 붙는 어떤 그런 촉발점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음.
네.
자, 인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두 분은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인이 많다는 것과 인이 화합물의 형태로 많다는 것을 헷갈리면 안 되거든요.
네.
예를 들어 물은 불이 안 붙잖아요.
그 차이가 뭐죠?
불을 끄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물의 분자식은 H2O인데 H2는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산소와 반응하거든요.
음. 오, 오, 오.
그렇죠.
그래서 수소가 많다는 것과
네.
네.
물이 많다는 건 완전히 다른 성질이잖아요.
네.
우리 몸에 인은 많아요.
응.
그런데 인이 쉽게 공기와 반응해서 불로 번질 수 있는 형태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마치 수소가 물로 존재하듯이 인이 화합물로 존재하는 그
그렇구나.
음.
이유로 는 인은 아니에요.
아, 물처럼 존재하고 있다, 체내에는.
예.
경기도의 한 주유소. 주유 중이던 남성의 몸을 순식간에 뒤덮는 화염. 갑자기 일어난 화재로 그는 전신 3도의 중증 화상을 입었다. 이런 현상은 세계 각국의 주유소에서 빈번히 발생하고 있다는데, 어떻게 사람들은 불씨 하나 없는 곳에서 순식간에 화염에 휩싸였을까?
저게 내 차라고 생각해봐. 너무 무서워.
이게 정전기 때문이라고요?
정전기가 원인인 경우가 많아요.
오, 너무 무서운데?
그 원인은 이것, 바로 정전기다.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정전기의 위험성은 엄청나다. 주유소뿐 아니라 대형 화재 사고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는 정전기. 그래서 다빈치노트 실험실에서는 정전기로 인한 화재 현장을 재현해봤다.
야, 이런 재현을 어떻게.
와, 근데 정전기를 진짜 가볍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러니까요.
오늘의 실험단 등장! 정확하고 안전한 실험을 위해 한국화재감식연구소 연구원들과 함께했다. 그리고 실제 주유소를 1000분의 1 크기로 축소한 주유소 모형. 최대 2만 볼트의 전압을 일으키는 스파크 발생기. 주유소를 떠다니는 기체의 주인공. 유증기를 만들어줄 휘발유도 준비 완료. 폭발 순간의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열화상 카메라까지. 실험에 필요한 모든 준비는 끝났다. 과연 이 실험으로 정전기의 위험성을 증명할 수 있을까? 가장 먼저 주유소와 비슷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휘발유를 넣은 기름통을 준비했다. 주유소 모형을 설치한 후 정전기를 대신할 스파크 발생기를 부착시킨 연구원들. 시간이 지날수록 주유소 모형 주위로 유증기가 발생하는데 투명 상자를 씌워 밀폐된 환경을 만들어 주었다. 투명 상자 내부는 유증기로 가득 찬 상황. 과연 이 실험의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응.
스파크 발생기를 연결시키자 순식간에 폭발하는 투명 상자.
바로 붙네.
주유소 모형은 눈 깜짝할 사이 엄청난 화염에 휩싸이는데 초고속 카메라로 다시 한번 관찰해봤다.
스파크가 발생하는 동시에 불꽃을 뿜어내고 상자 전체로 불길이 퍼졌다. 불이 붙은 투명 상자는 점점 녹아내리기 시작하는데 폭발 순간 최대 온도는 무려 섭씨 436도. 그렇다면 스파크가 발생되고 주유소 모형이 연소될 때까지 과연 얼마의 시간이 소요됐을까?
순식간이던데요.
모든 게 재가 되는 순간까지.
그쵸. 아.
모형이 다 타는데 걸린 시간은 단 1분 50초. 원래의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녹아버린 투명 상자와 한 줌의 재가 돼버린 주유소 모형. 도대체 정전기는 어떻게 이런 끔찍한 결과를 만들어냈을까? 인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정전기의 순간 전압은 최대 2만 볼트. 인체에서 발생한 고전압의 정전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불꽃을 일으키는데, 이때 주유 중 생기는 유증기가 이 불꽃과 반응하면 엄청난 폭발을 일으키는 것이다. 인체 자연 발화 속에 담긴 과학적 비밀은 혹시 정전기로 인한 폭발이 아니었을까?
와.
여러분들 매일 갖고 다니는 항상 필수템.
음.
휴대폰.
그렇죠. 휴대폰.
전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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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대폰을 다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네.
그쵸.
휴대폰의 가장 중요한 물질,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중요하죠.
이 배터리에 이제 사용되는 것들이 이제 알칼리 금속들이 사용을 되고 있거든요.
네.
이제 리튬 이온 배터리라고 하는데 이 리튬이 알칼리 금속이라는 건데 이 알칼리 금속은 물과 만나거나 또는 가열하거나 어떤 충격을 받으면 이제 폭발을 하는, 실제로 우리 많이 가지고 다니는 보조 배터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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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말레이시아에서 홍콩으로 가던 이제 비행기에서 보조 배터리가 폭발을 하면서 폭발을 당한 그 당시에 휴대를 하고 있던 그 승객은 왼쪽 팔하고 여러 군데 약간 20% 이상의 화상을 입었다고 그래요.
아.
이런 사건 사고가 실제로 있었기 때문에 이런 배터리를 이용할 때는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거예요.
큰일이네.
네.
그래야겠네요.
이 금속은 알칼리 금속 중에서도 반응성이 센 나트륨 금속이다. 여기에 물이 담긴 수조도 준비했다. 정말 물과 알칼리 금속이 반응하면 폭발이 일어날까? 안전한 실험을 위해 연구원이 특수 방호복을 착용한 후 실험을 진행했다. 알칼리 금속은 칼로 자를 수 있을 정도로 무르고 공기 중 빠르게 산화돼 금속 광택을 금세 잃어버리는 특징이 있다. 실험 준비 완료! 과연 이 둘의 만남은 어떤 결과를 보여줄까? 약 5g가량의 나트륨 금속을 수조에 넣어보았다.
우와. 뭐야 지금?
엄청난 폭발음과 함께 하늘로 솟구치는 연기. 물속에서 불꽃이 일어난 걸 볼 수 있었다. 초고속 카메라로 관찰한 결과 나트륨 금속을 물에 넣자 연기가 발생한다. 그리고 잠시 후 불꽃을 내뿜으며 폭발이 일어났다. 이번엔 스케일을 늘려보았다. 20배나 커진 약 100g의 나트륨 금속. 과연 결과는? 넣자마자 일어나는 폭발. 주위에 불꽃이 떨어지며 계속해서 터지기 시작한다.
뭐야?
어.
계속 터지는데?
뭐야? 그렇죠.
1차 실험보다 더 높이 치솟는 연기. 바닥에 떨어진 후에도 나트륨 금속은 계속해서 타오르는데 좀 더 자세히 관찰해보자. 나트륨 금속이 물에 닿자마자 끓기 시작하더니 화산이 폭발하듯 엄청난 불꽃이 터졌다. 강력한 폭발 때문에 수면에서도 타오르는 나트륨 금속.
야, 화산 폭발이다 진짜.
그러니까요.
굉음과 함께 수조 안에 있던 물도 밖으로 솟구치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실험을 진행해봤다.
그게 더 크게?
오, 아예 터져버렸어요.
수조가 터졌어.
나트륨 금속을 넣자마자 산산조각난 수조.
2차 실험보다 더 강력한 폭발에 수조가 견디지 못하고 깨져버렸다. 열화상 카메라마저 측정이 불가할 정도로 순식간에 치솟는 온도. 어떻게 이런 반응이 일어날 수 있을까? 알칼리 금속은 물과 만나면 격렬한 화학 반응을 일으켜 수소 기체를 방출하고 나트륨 주위에 쌓이게 된다. 나트륨 금속은 점점 뜨거워지면서 열과 빛을 내뿜는데 이것이 바로 발열 반응이다. 이때 생긴 열이 가연성 기체인 수소와 반응해 연속적으로 불이 붙게 되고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게 되는 것. 그렇다면 알칼리 금속도 인체 자연 발화의 원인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